천구백육십팔 년 원숭이띠 이월 흐름, 핵심만 바로 전해드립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년에 태어나 대지의 단단한 바위처럼 묵묵히 삶의 무게를 견디며 여기까지 걸어오신 원숭이띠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리는 이천이십육 년 이월의 이야기는 단순히 운에 좋고 나쁨을 따지는 예언이 아니라 여러분이 지나온 시간의 노고를 위로하고 다가올 변화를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맞이하시길 바라는 인생의 지침서입니다. 원숭이띠 여러분은 겉으로는 영리하고 재치 있어 보여 주변의 부러움을 사기도 하지만 사실 그 내면에는 누구에게도 쉽게 털어놓지 못한 고독과 책임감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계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가족의 울타리를 지키느라 정작 자신의 마음은 뒷전이었고, 나이가 들어가며 문득 찾아오는 허탈함에도 티내지 않고 꿋꿋이 버텨오셨겠지요. 그래서 이월의 흐름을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여러분은 충분히 대단한 길을 걸어오셨고 그 끈기 자체가 이미 큰 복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의 흐름은 여러분에게 정돈과 회복이 동시에 찾아오는 달로 읽힙니다. 일월이 머릿속으로 여러 가지 구상을 하며 마음을 가다듬는 시기였다면 이월은 차가웠던 땅이 녹아내리듯 여러분의 가슴 속에 맺혔던 응어리가 풀리며 이제는 다시 움직여도 좋다는 신호를 보내는 달입니다. 특히 이월 초순에는 마음이 괜히 조급해지거나 예민해질 수 있는데 이는 그동안 참아왔던 피로가 한꺼번에 올라오는 과정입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스스로를 다그치지 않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의욕이 없을까 고민하기보다 그동안 너무 오래 달렸으니 잠시 숨을 고르는 것이 당연하다고 자신을 다독여 주십시오. 이월 첫째 주와 둘째 주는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는 입구와 같아서 무리한 결정보다는 주변의 사소한 환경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운의 흐름이 크게 바뀔 수 있습니다. 집안의 가구를 옮기거나 오래된 물건을 비워내는 행위가 의외로 마음의 환기를 도와줄 것입니다. 재물과 경제적인 부분에서는 막혔던 통로가 다시 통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기운이 여러분의 타고난 지혜와 만나면서 그동안 노력해온 일들에 대한 구체적인 보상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다만 이번 달은 큰 일확천금을 기대하기보다 내가 놓치고 있었던 권리나 잊고 있던 작은 이익들을 챙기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미뤄둔 계약 서류를 검토하거나 통장 흐름을 점검하는 과정에서 의외의 실마리를 찾게 될 것입니다.
특히 이월 셋째 주부터는 여러분의 성실함이 신용으로 돌아와 인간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누군가에게 기대를 걸기보다는 내가 가진 기술과 경험을 차분히 활용할 때 재물운은 더욱 단단하게 뿌리를 내릴 것입니다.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면 새로운 분야보다는 본인이 잘 알고 있는 익숙한 분야에서 길을 찾는 것이 안전합니다. 원숭이띠 여러분의 기질에는 금의 기운이 강하게 서려 있어 결단력이 훌륭하지만 이번 이월은 뜨거운 불의 기운이 그 금을 녹여 부드러운 기물로 만드는 재련의 시간입니다. 따라서 고집을 피우기보다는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재물을 불러 모으는 핵심 비책이 됩니다. 또한 작은 지출이라도 꼼꼼히 관리하십시오. 새는 바가지를 막아야 큰 복이 담기는 법입니다. 부동산이나 문서와 관련된 일은 이월 말경에 유리한 흐름이 보이니 서두르지 말고 차분히 기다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월의 재물운은 마치 비단길을 지나는 거상의 행렬처럼 천천히 그러나 묵직하게 들어오는 형국이니 마음을 느긋하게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솔직한 한마디가 관계를 부드럽게 만드는 열쇠가 됩니다. 여러분은 자존심이 강해 힘들어도 괜찮은 척하는 경향이 있지만 이번 달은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의 진심을 살짝 내비쳐도 괜찮습니다. 나를 힘들게 하던 인연은 자연스럽게 멀어지고 내 가치를 진심으로 알아주는 사람이 조용히 가까워지는 시기입니다. 억지로 사람을 붙잡으려 애쓰지 마십시오. 흐르는 물처럼 인연을 대할 때 오히려 더 좋은 사람들이 여러분의 빈자리를 채워줄 것입니다. 중순 이후에는 과거의 인연으로부터 반가운 소식이 들려올 수 있는데 이는 여러분에게 심리적인 안정감과 새로운 아이디어를 동시에 제공할 것입니다. 주변의 시기나 질투에 일일이 대응하기보다는 침묵으로 응수하는 것이 명예를 지키는 가장 품격 있는 방법입니다. 건강 면에서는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책임감 때문에 통증을 참고 넘기다가는 이월 말에 컨디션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순환 계통이나 근육의 피로를 가볍게 보지 마시고 틈틈이 스트레칭을 하거나 따뜻한 차를 마시며 몸의 긴장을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극적인 음식보다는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이번 달의 활력을 지키는 비결입니다. 또한 규칙적인 수면 습관이 무너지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십시오. 몸의 회복력이 좋아야 들어오는 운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법입니다. 마음의 화가 치밀어 오를 때는 깊은 호흡을 세 번 하며 열기를 식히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그것이 혈압을 지키고 평온을 유지하는 길입니다.
이월에 작은 생활 수칙을 하나 제안하자면 노란색이나 연갈색 소품을 가까이 두는 것이 마음의 안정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거센 불의 기운을 흙의 기운으로 부드럽게 다독여주는 색상으로 여러분의 환경을 한결 편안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또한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수고했다는 한마디를 건네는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운대를 높여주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이월 마지막 주에는 야외 활동보다는 정적인 취미 생활을 통해 내면을 채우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책을 읽거나 잔잔한 음악을 듣는 것만으로도 다가올 삼월에 더 큰 기운을 맞이하는 훌륭한 준비가 될 것입니다. 원숭이띠 여러분, 이월은 단순히 지나가는 한 달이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에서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사건들이 하나둘 나타날 것입니다. 사람들은 여러분을 보며 운이 좋다고 말할지 모르지만 저는 압니다. 그것이 여러분이 흘린 땀방울과 눈물의 결과라는 것을요. 그러니 누군가의 평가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스스로를 믿고 나아가십시오. 여러분의 직관은 이번 달 특히 예리하게 빛날 것이며 그 직관을 따라가는 선택이 여러분을 비단길로 안내할 것입니다. 무신년생 여러분의 삶은 마치 태산 정상에 우뚝 솟은 낙락장송과 같습니다. 비바람이 몰아쳐도 그 뿌리가 깊어 결코 흔들리지 않는 당당함이 있지요. 이번 이월은 그 나무에 새로운 가지가 돋고 꽃망울이 맺히는 준비 기간입니다. 당장 꽃이 피지 않는다고 조급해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연에 술리는 때가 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법이니 여러분은 그저 오늘 하루를 다정하게 살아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월을 지나며 꼭 기억하셨으면 하는 점은 행복은 거창한 성공이 아니라 내 마음을 덜 괴롭히는 순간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작은 기쁨을 당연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오늘 마신 따뜻한 커피 한 잔, 창가로 비치는 햇살, 오랜만에 들려온 지인의 안부 소식까지 그 모든 것이 여러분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소중한 양분입니다. 이월은 여러분에게 이제는 어깨를 펴고 나 자신을 위해 살아도 된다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여러분의 삶은 나아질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이월이 조금 더 평온하고 덜 외롭고 마음이 한결 따뜻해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가오는 이월의 하루하루가 여러분에게 다정하게 다가오기를 바랍니다.